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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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아, 잠깐만, 나는 좀 허접해 보이니까 이렇게 들고 있을게.
아,
뭔 느낌인지 알지?
뒤로 가? 아, 부딪혀? 부딪혀? 뒤로 가 부딪혀 어떡해?
하나, 둘, 셋, 뒤로 가.
아, 망했어!
뭐야? 뭐냐고. 아, 뭐냐고.
하나, 둘, 셋.
키조개랑 오징어는 따로 드시면 되세요.
네.
미래라고.
아, 내 미래야? 왜 내 미래야?
또 나처럼.
인공눈물 넣고 우는 여자.
많이 여자. 왜 울고 그래?
아이스크림! 네, 동료가 되라. 바로 박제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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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아, 맛있겠다.
퇴사를 정말
네, 수저 떨어지네.
무슨 생각이 드냐?
그래가지고 고생하겠네. 고생하고 있겠네. 보인단 말이야. 어떻게? 어떻게? 1일권, 1일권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1600, 1600, 1600.
진짜.
밀어붙이려고.
매운 향기가 확 나. 좀 매콤하니.
이거 좀 전에 찍었어.
아이고.
이렇게 어떻게 먹어? 가운데를 먹었어. 아, 이거 뜯어서?
멋있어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.
나는 왜 찍는데?
뜯었어.
말을 바꿔서 제가 어떤을 하면 혹시 조퇴가 가능한지 검토를 해드릴 수 있냐.
삐뽀 삐뽀 삐뽀.
왔네. 우동 왔잖아.
그러면 여기다가 닭갈비 덜어드릴게요.
네.
근데 진짜 커플이야.
내가 인스타에 올렸지.
스타일만 다르고 똑같아 진짜로.
아무래도 당하고 싶은데? 뽀삐 뽀삐.
안 나와요? 네.
아니 해로운 왜 찍?
짜잔! 짜잔!
진짜 귀여워.
빨리 이어달라고.
빨리 껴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
이것도 넣었어. 이거 넣었잖아.
이거 넣었어.
넣었잖아.
아, 이거 넣어야지. 주인공. 그렇지.
이게 뭔 막장이야.
이게 뭐냐고.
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
소주야? 소주인가?
유진이 소주인 것 같아.
잔 예쁘다.
응, 잔 이쁘다.
어묵인가? 꿔바로. 어.
그 찹쌀 속 안에 두부 넣은 것 같아.
응, 맛있어.
너 이거 내 브이로그에 담기는 거야.
감사합니다. 우와, 여기 그릇 너무 예쁘다.
막창? 곱창이니 막창이니?
닭일걸? 닭 아니야? 닭전골이었잖아.
시켰는데.
들이 진짜 재밌게 잘 놀더라.
<laughs> 내진탕에 걸리긴 했지만 너무 재밌어.
우리 아까 너 나가 있을 때 우리 이미 한 잔 했어.
우리 이미 했어.
우리 한 사발이 했어.
미안해.
어, 오빠 이거 좀 보세요.
보이지도 않아.
나는 조심스럽게.
진짜 재수없어.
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?
진심.
야, 너 머리 좀 잘라야겠다, 진이야.
괜히 잔이 이러니까 맛있는 기분이야. 개 맛있을 것 같아. 완전 바삭해.
그래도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 거 아니야.
응.
우리 너무 한 사이인가?
야, 조금 많은 것 같기도?
뭐라 꽂아야
꾸며야 된단 말이야. 이거 꾸며야 돼. 꾸밀 수 있어.
신기하다잉?
귀엽다잉? 네.
맛있게 먹어.
하겠습니다. 후배님 반가워요. 저희 학교 수의대가 지금 호우가 왔다는 소식을
제가 혹시 구하면 제가 연락드릴게요. 마음에 안 드시면은.
아, 그게 안 그래도 여름에.
아!
그냥 이거 수납력 개쩐다고. 여러 번 해봐.
야, 너무 귀엽잖아.
수납력 장난. 감사합니다. 그래서 내가 원래 모자를 사고 싶었어.
감사합니다.
그래서 모자를 막 보다가 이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지?
귀여워. 너무 귀엽지? 아, 웃겨. 귀여워.
야, 문희야, 이거 늦게 줘서 미안하다.
Princess.
나 오일 거의 다 썼는데 대박.
나도 필요했어. 그 여행용.
나는 행복합니다.
어, 깜짝이야. 왜요? 맛있겠다.
맛있어.
헐.
우와.
아, 언니는 K도 아니야. 언니는 M이야, M.
야.
그렇다는 거 아니야?
몰라, 일단 올릴게.
미안, 몰랐어, 미안, 몰랐어. 하나, 둘, 셋.
어? 한 잔 먹자.
잠깐, 잠깐.
일단 한 잔 먹자.
먹고 해.
야야야.
가지마.
그거 해야 돼? 내가 왜 찍을 생각 해줬다.
여러분, 근데 진짜 정말 정말로
감사하면 사진 올릴게요.
아씨. 좀 지어줬어도 되긴 한데 <laughs> 이 꽃이 뭐냐고. 이 꽃 뭐냐고.
좋아.
좋아.
너 13도야, 이거 뭐야?
느낌 푸공주. 이거는 그냥 바오 가족 사진. 이거는 그 푸바오.
맞아.
공주는 싫어.
이건 아이바오, 이건 러바오야.
공주 싫어.
우리가 이쁜데.
이건 아이바오야. 이거 러바오야. 이거 푸바오야. 이건 가족 사진.
아니, 너무.